그래서 저희가 뭐 여러 가지 복리후생 제도가 있어요. 뭐 편의점 수준의 저런 스낵바, 그리고 그 카페, 그리고 뭐 휴게 공간, 저희 뭐 안마 의자들이 별도로 이렇게 운영된 그 룸도 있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아시겠지만 휴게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음,
이제 그런 휴게 공간, 그리고 저희가 미용실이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보기에는 그게 그냥 복리후생이다. 회사 유인하기, 이제 좋은 인재를 유인하기 위한, 여기 근무한 사람들의 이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뭐 복리후생이다, 사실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만들어진 히스토리를 보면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음,
이 <laughs> 만들어진 히스토리는 최초에 너네가 그 직원들, 우리 토스 직원들이 업무에 몰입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가 뭐냐라는 거를 먼저 빅데이터를 모았어요.
어.
이제 실제로 직원들 입을 통하거나 아니면 설문을 통하거나 당신이 업무에 몰입하는 데 있어서 방해 요소가 뭐냐라고 했을 때 나온 그 리스트를 하나씩 지워준 거예요, 회사에서.
음,
업무에 방해되는 요소들이. 그래서 첫 번째로 나왔던 게, 보통 우리 그 근무하다 <laughs> 보면은 약간 뭐 과자나 뭐 간식 먹으러 이렇게 편의점 가고 하잖아요.
음, 배고프니까. 어, 출출할 때. 어.
근데 하- 사실 이제 오피스가 높고 이러다 보니까는 한 번 나갔다 오면은 이삼십 분씩 걸려요. 뭐 나갔다 뭐 약간 얘기도 하고.
음,
그래서 자기는 업무를 몰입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한 번 나갔다 오면 그렇게 하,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발- 일하는 업무 몰입에 있어서 방해가 된다. 이게 사실 가장 많은 남녀노소 불구하고 구분 없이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였거든요.
음,
그래서 그럼 만들어줄게. 회사 안에 만들어줄게 해서 회사 안에 저렇게 진짜 편의점을 수준으로 만들어줬고, 그 너가 이거를 이용하는 거는 어, 업무를 더 잘하기 위해서 이용을 하는 거니까 뭐 따로 별도의 업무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별도 비용 없이 다 직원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고, 이제 막 그 저는 처음 와서 놀랬어요. 저기에 막 여자분들 스타킹도 있고 뭐 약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상 이제 상비약이 엄청 많은 거예요.
우와,
그래서 그러니까 뭐 약국을 대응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아플 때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약들도 다 구비가 되어 있고, 뭐 여자분들은 가끔 스타킹이 나가서 이제 뭐 그거는 사실 신- 업무하는데 또 신경 쓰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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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회사에서 그런 걸 다 준비를 해, 해놓는 거예요.
어, 어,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생필품이나 이런 것들도 다 편의점에 구비가 돼 있었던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나왔던 게 카페였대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아이티 기반의 회사다 보니까는 좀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이제 좀 더 몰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카페 가서도 좀 일을 하고 싶고, 그런데 이 역삼역 주변의 카페들이 이 콘센트가 별로 없대요.
음.
콘센트 <laughs> 자리가 없다 보니까는 그거마저도 이제 좀, 어, 좀 문제가 됐었나 봐요.
음.
그래서 그냥 커피를 마실 수, 마시면서 자유롭게 좀 일할 수 있는 분위기? 그런 거를 좀 마련을 해주고 싶어서 이제 이렇게 카페를 저희가 지금 총, 어, 네 군데의 카페가 있어요.
토스 전체 오피스에.
네, 전체 여기 역삼역에 저희가 이제 다섯 개 법인이 있는데 이제 각 빌딩에 이제 뭐 두 개씩 이렇게 각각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카페를 만들어줬고, 단순히 이제 뭐 이렇게 흉내만 내는 외부인이 들어와서 하는 뭐 이렇게 영위 그 뭔가 영업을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 카페에서 일하시는 바리스타 분들도 별도의 팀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팀은 또 각자 카페 그 네 군데 각자가 독자적으로 각자의 DIRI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공통된 뭔가 정책은 없어요. 카페 단위의 별도 운영. 그래서 메뉴가 다 카페마다 다르고, 뭐 아침, 점심, 저녁으로 제공하는 간식들도 자기 이제 본인들이 직접 구성을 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직원들에게 좀 더 좋은 경험을 줄까 해서 각자 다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가끔 <laughs> 점심 먹고 어 저기 오늘 뭐 나왔대. <laughs> 그래서 그쪽을 막 점심 먹고 거기 구경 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카페도 이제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또 그 사실 미용실이 있는데 미용실도 그게 나왔대요. 그 조사 내용에 상당 부분을 차지를 했는데 미용실을 가야 돼서 반차를 쓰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렇게 힘드니까는 그 뭐 약속이 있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그 어떤 반차를 쓰는 경우가 많아서 그거를 좀 해소하고자 그래 회사 안에 미용실을 만들어줄게 해서 미용실을 정말 어느 미용실만큼 잘 만들어놨어요.
토요일 예약 잡기 힘드니까. 음. 어.
네. 그래서 진짜 많이들 이용을 하세요. 여자분들이고 남자분들이고. 미용실이 두 군데가 있는데 이제 어 실제로 상주하는 헤어 디자이너 분이 그 두 군데에 총 네 분이 계세요.
음.
그래서 이제 직원들한테 여러 가지 미용 서비스도 제공을 하거든요. 뭐 여자분들 뭐 뿌리 염색, 아 남자분들도 뿌리 염색 뭐 필요하면 하죠. 뿌리 염색, 새치 염색, 커트, 그리고 뭐 드라이도 있고, 그리고 저기 뭐야 헤드 스파, 그리고 두피 뭐 마사지 뭐 그것도 있고, 하여튼 뭐 다양한 서비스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하나씩 지워준 거죠. 업무 몰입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그래서 결국은 그거예요. 이제 저희 직원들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복, 진짜 우리의 복지는 <laughs> 뭐냐고 얘기를 할 때 진짜 훌륭한 동료가 우리의 복지라고 얘기를 해요.
음,
나의 복지는 내 훌륭한 동료가 나의 정말 복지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음,
사실 회사에서의 저희 뭐 국가도 아니고 <laughs> 회사에서 복지가 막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아닌 것 같고, 내가 일을 함으로써 내가 일을 더 잘할 수 있게 회사 안에서는 그 편의를 봐주는 게, 그리고 더 나은 아웃풋을 낼 수 있게 봐주는, 그 도와주는 게 사실은 저는 회사의 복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저희 토스 직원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훌륭한 동료가, 어, 훌륭한 동료가 더 업무에 몰입을 해서 내 복지가 올라갈 수 있게 회사가 도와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수평 문화가 유지가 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거는 저희 회사의 중요한, 진짜 중요한 정책 중에 백 대 영이라는 정책이 있어요. 공개 백, 외부 공개 빵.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정말 중요한 건 사소한 건 다 공개가 원칙이에요. 모든 정보에 대해서.
음,
진짜 저 재무팀 입장으로서는 정말 이거를 공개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 모든 정책이 공개예요. 진짜 개인 연봉 빼고는 모든 공개가 다, 모든 정보가 다 공개예요. 그거 자체가 이제 우리는 서로 직원, 우리는 무조건 직원 서로가 신뢰를 한다라는 그런 사상에서 이 원칙이 지금 지켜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정보의 독점이 생기는 순간부터 수평 조직이 아니에요.
음,
그런 게 유지가 될 수도 없고, 약간 정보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약간 수평 문화도 결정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백 대 영 원칙이 좀 아직까지 저희가 천 명임에도 수평 문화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어요.
그쵸.
그 저희 토스에 지금 천 명 가까이 된다고 그랬는데 어, 피컬, People and Culture 팀이라고 거기 안에는 인사 조직이 있고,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바리스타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 general affair 그 총 그런 직원들의 그 구매나 업무 환경을 개선시켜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그런 조직이 구십 명이에요.
와,
천 명 중에 구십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회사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리가 이 일하는 방식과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일하는 방식과 이런 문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장점이라고 했던 문화, 이거를 지켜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음.
그래서 그런 문화를 지켜나가는 어, 조직이 전체 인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되는 거죠. 그렇게 지금 조직을 운영을 하고 있고, 근데 진짜 다른 회사들의 인사팀과 다르게 그 조직에는 개인의 성과평가를 하는 업무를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음.
저희 회사는 개인 성과평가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개인 성과를 측정하기 위한 어, 리소스를 따로 드릴 필요도 없고, 뭐 목표를 세우거나 그 목표를 세워서 성과를 보고 일렬로 나래비 세우는 그런 작업도 없어요. 저희 회사에는 공동의 목표와 공동의 성과 측정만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도 직원에 대한 신뢰예요. 우리가 인터뷰를 통해서 직원을 뽑았고, 그리고 저희가 그 three months review라는 제도가 있어요. 처음 입사를 하면 삼 개월 동안 수습 기간을 걸쳐요.
음.
그래서 그 수습 기간 동안에 그 평가를 통해 그 같이 일하는 동료들의 평가를 받거든요. 그 동료들의 평가를 받아서 같이 계속 함께 할 거냐 못 할 거냐라는 의사결정을 해요. 근데 이게 다른 회사들의 수습 제도처럼 형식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예, 진짜 그 평가를 위해서 인해서 어, 아웃이 되기도 하고 함께 하기도 하고가 결정이 되거든요.
음. 음. 진짜 평가. <laughs>
냉혹해요, 그 평가는 실질적으로. 그런데 그 평가가 끝났으면은, 평가 끝나고 이제 계속 함께 하게 되었으면은 이 직원은 다른 애, 다른 회사에서 말하는 S급 인, S급 직원이라고, S 평가를 받을 만한 직원이라고 저희는 믿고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다 지금 여기 현재 같이 일하는 직원들은 다 그런 평가를 통해서 S급 인재인데, 그런 뭔가 나래비를 세우기 위해서
인력을 붓는 게 무의미하다.
인력을 부어야 되냐? 무의미하다.
<laughs>
이, 이런 컨셉이거든요.
음.
그럼 안전장치가 뭐가 있냐라고 또 말씀을 많이 물으시는데, 그래서 쓰리 스트라이크 제도라는 게 있어요.
음.
저희가 아까 일하는 방식과 문화들이 있는데, 그거에 부합하지 않게 상대방이 토스다운 행동을 하지 않고 토스의 문화와 부합하지 않는 행동을 함으로써 같이 일하는 동료인 나에게 이제 demotivation이 되는 일들이 생기면 제가 그 상대방에게 스트라이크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 회가 누적이 되면은 이제 함께 하냐 못하냐를 이제 결정하는 그런 순간이 올 수 있는데, 근데 그 스트라이크를 준다고 그게 바로 누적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거를 평가를 할 만한, 이게 정말 이 사람이 그런 스트라이크 받을 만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이제 뭐 당연히 내부적으로 평가를 하는 안전장치는 있죠.
음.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뭐 스트라이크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되는데, 네, 그런 안전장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런 안전장치도 있고 지금 그래서 계속 같이 함께하는 동료들에 대해서는 무한 신뢰가 있는 거죠.
음.
음, 이 사람은 이런 과정을 다 거친 사람들이기 때문에 동료를 믿는, 신뢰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음.